엄마가 저 안아주실 때. 제가 받고 싶은 선물을 받을 때 행복해요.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 때. 엄마가 안 아플 때. 칭찬받을 때. 친구들이랑 놀 때.
가족이 건강할 때.
주님을 믿을 수 있는 가정에서 태어난 것이요.
그 가족들이랑 재밌는 활동을 했을 때나 그런 학교나 학원, 교회에서 재밌는 활동을 했을 때요.
저는 게임이나 책 볼 때요.
그게 취미생활이신가 봐요?
그렇죠.
가족들이랑 같이 밥 먹고 함께하는 거.
저는 하나님을 찬양할 때 가장 행복함을 느낍니다.
마스크 쓰고 걱정되지만 하나님이 코로나 지켜주신 거. 우리 가족을 주셔서 감사해요. 우리 가족부터 행복하게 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. 엄마랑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요. 하나님을 더 알아간 거.
어떻게 알아갔는데?
성경 공부. 한국에 와서 오랜만에 눈을 봐서 감사했어요.
힘든 일 없이 끝까지 그냥 편하게 생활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요.
학교에 전면 등교를 하지 못했는데 이제는 할 수 있어서.
그 코로나에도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거랑 그 가족들이 건강하게 잘 지낸 거요.
좋은 친구들 만나게 해주신 거, 그리고 초등학교 때 친구들이랑 같은 반 된 거, 그리고 올해 2학년 잘 보내게 해주신 거예요.
가족들이 아프지 않고 코로나인데 한 병도 안 걸리고 예진이가 잘 크고 있는 게 감사해요.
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.
올해 실기를 준비하면서 또 수능을 준비하면서 지금까지 있던 모든 일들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것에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.